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요즘 아직도 여름이 새로 온 것 같습니다. 굉장히 덥네요. 그리고 어제 아래 새벽에는 나가보니까 빗방울이 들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8월달에 비가 오길래. 그래서 습도가 더 높아서 더 더울 것 같네요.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429장, 429장, 예전 찬송 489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429장, 예전 찬송 489장 찬양 드립니다. <clears throat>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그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3년 8월 18일 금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4절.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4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본격적으로 사무엘이 역사에 등장하는, 사무엘이 지도자로 등장하는 그런 역사가 시작되는데요. 근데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서 크게 생각해야 될 질문이 참 많습니다. 이 짧은 본문에. 제가 가진 첫 번째 질문은요. 법궤에 의해서 벧세메스 사람들은 많은 죽임을 당했는데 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법궤를 자기 마을에 가져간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벧세메스에서 그렇게 사람이 많이 죽었다면 5만 70명이든 70명이든 떼죽음을 당했다는데 그거 겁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그 무서운 걸 기꺼이 자기 마을에 가져간 이유가 뭘까요? 이 하나님 대한 자세가 이만큼 차이가 나는 겁니다. 우리가 같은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같은 하나님이고 같은 예배인데 벧세메스 사람의 자세로 예배 드리느냐 기럇 여아림 사람의 자세로 예배 드리느냐 천지 차이인 겁니다. 저는 소망합니다. 목사로서 우리 성도님들은 모두 기럇 여아림 사람의 자세로 예배를 드려서 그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놀란 위로와 격려를 날마다 체험하는 우리 시대의 기럇 여아림 사람들 다 되어봅시다. 그래야 안 되겠습니까?
똑같은 하나님의 상징과 똑같은 하나님의 임재인데 왜 어떤 사람은 죽음이었고 어떤 사람은 축복이었나요? 너무 다른 거 아닙니까? 그럼 무엇이 갈랐습니까? 하나님의 의미가 갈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자세가 그 모든 걸 가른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예배인데 똑같은 교회고 근데 사람의 자세는 그렇게 다르냐? 예수님 제자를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처럼 십자가 거꾸로 달려 죽은, 뭐 처음에는 실수했지만 그런 제자도 있지만 가룟유다 같은 제자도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에게 문제가 있어서 <laughs> 가룟유다 같은 제자가 생겼겠습니까? 아니라고요. 인간의 문제, 인간의 문제. 똑같습니다. 벧세메스냐 기럇여아림이냐, 베드로를 위시한 충성된 다른 11명의 제자냐, 가룟유다 같은 배신하는 반역한 제자냐, 그건 우리 선택이란 말이에요. 오늘은 여러분 어떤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법궤가 우리 집에 왔습니다. 그걸 감사함으로 기쁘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니면 아, 이게 무서운 거, 이것 때문에 사람 죽었는데 왜 우리한테 가져오냐? 우리 거부하고 또 인간적인 이기적인 생각을 먼저 하시겠습니까? 자, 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법궤를 받아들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어디에 두고 어떤 방식으로 보관했느냐 보면 이 사람들 기럇 여아림 뜻이 수풀의 도시 이런 뜻입니다. 수풀의 도시. 그렇게 여러분 이스라엘은 광야 아닙니까? 사막입니다. 실제 가보면 아시겠습니다. 근데 기럇 여아림은 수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아시스가 있었던 뜻이죠. 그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 다른 사람들 달랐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법궤를 어디다 뒀다고요? 아비나답의 집에 뒀대요. 이 아비나답은 또 누구냐는 거예요. 법궤를 그 기럇 여아림 사람 전부가 기쁘게 받아들였는지 그거는 우리가 성경에서 알 수는 없는데 어쨌든 헌신하고 자기를 희생해서 아, 그거 아무도 안 가져가겠다. 우리 집에 보관하겠습니다. 이 아비나답이 그 자기 집에 뒀다는 거예요. 그 어떤 방식으로 보관했다고 되어 있습니까? 1절에 자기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겠대. 거룩하게 구별했다는 게 뭘까요? 아마 법에서 하나님의 이 율법에서 요구하는 정결의식을 행한 뒤에 그 법궤를 지킨 거예요. 왜? 또 벧세메스에서 같은 일이 또 벌어질까 봐. 이 하나님 법궤를 함부로 하면 안 된다. 또 실수해서 사람들 죽을까 봐 그걸 지킨 거예요. 사람들 와서 또 뚜껑 열어보고 그럴까 봐. 자세가 다른 거죠, 그만큼. 결국 하나님 대한 경외심, 하나님 대한 경외심. 이 법궤를 또 개인의 집에 보관한 것도 좀 고민되는 부분입니다만 이 사태가 오늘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자세가 있죠. 하나님을 상징한 법궤는 성막이나 성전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 자체가 영적인 상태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법궤를 성막에 두느냐 안 두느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 상태가 바로 회복되는 거였어요. 그게 안 되니까 법궤가 아직도 개인의 집에 있는 거예요.
이 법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이 지났다 그랬습니다. 20년. 그때 그 기준이 뭐냐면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이 사무엘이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미스바에서 총회를 합니다. 우리말로 하면 이제 사경회를 한 거예요. 사경회를. 우리 이래 살면 안 된다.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회복해야 된다. 근데 그 20년이라는 게 의미가 중요하죠. 그 20년 동안 어떤 변화가 이스라엘에 일어났느냐? 사무엘이 자란 겁니다. 성인이 돼서 이제 지도자 역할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된 거죠. 그게 중요하죠. 근데 왜 사무엘은 법궤를 성막으로 옮기지 않았을까? 이것도 제게 참 궁금했습니다. 이제 본문 보시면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지시도 하고 책망도 하고 너희들 그래 살면 안 된다. 하나님 말씀도 막 전하는 예언자고 선지자고 제사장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당장 법궤를 옮겨라 이렇게 했어야 될 텐데 왜 안 했을까요? 제가 사무엘이 아니라서 100% 다 알 수는 없습니다만 묵상 중에 깨달은 이겁니다. 제가 만약 사무엘이었다면 법궤를 옮기냐 안 옮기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저도 그래 생각했을 것 같아요. 백성들이 지금 전부 다 영적으로 타락하게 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도 못하는데 법궤만 갖다 놓으면 뭐하냐. 법궤를 옮기기 전에 더 중요한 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거다. 왜? 백성들 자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성전이니까. 여러분 개인의 집에 지금 법궤가 있어서 그 집이 거룩해진 것처럼 여러분 심령 다 이 안에 법궤가 있다면 하나님 법궤가 지금 그걸 아셔야 돼요. 이 개인의 경건함이 회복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자세가 바로 되지 않았는데 형식적으로 법궤만 옮긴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는가? 사무엘은 그걸 뼈저리게 알았던 사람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생각한 사람 아닙니까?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생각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근데 그런 걸 대상에서 여러분 잘 보십시오. 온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게 된 이유가 뭔가? 20년 동안 법궤가 기럇여아림에 들어와서 아비나답 집에 있는데 이제 아무 일 안 일어나거든요. 그 집에 복을 막 받아요. 사모하게 된다는 게 뭐 그리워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좀 아주 이기적인 뜻이긴 합니다만 간절히 찾는다 이런 뜻입니다. 간절히 찾는다. 하나님이 내게 허락해 줄 때까지 간절히 찾는, 이게 이제 사모한다는 뜻입니다. 그 인간의 필요를 요구하는 거죠. 아마 대부분 요구는 블레셋의 위협에서 자기들을 구원해 달라는 그런 내용이겠죠. 근데 진짜 인간의 진정한 참된 회개와 회심은 하나님을 찾아서 이렇게 탄식하는 데서 시작되는 거죠. 우리가 우리 죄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사모하지 않으면 다 파멸당하지 않겠습니까? 그걸 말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사무엘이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교훈한 내용을 본문에 드디어 등장합니다. 지도자가 됐다는 뜻입니다. 그 너희 마음을 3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향하라. 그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손에서 건짐받기 위해서 해야 될 조건들을 무려 5가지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3절 말씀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 말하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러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에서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 손에서 건짐받는 게 무엇보다 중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만을 섬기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제외하고도 어떤 것도 참신이 될 수 없고 만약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면 그게 죄악이다. 그걸 하나 또 저주받는 일이다. 그건 불충이다. 이거를 고백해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반드시 섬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 지금도 입으로는 하나님 사랑한다 그러고 예배드린다 그러면서 세상적인 기준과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사는데 의미를 가지고 세상적인 성공만 의미와 가치를 가지는 그런 식의 삶을 살기가 쉽죠. 그럼 또 블레셋한테 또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현대판 블레셋한테. 그래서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짐받기 위한 5가지 조건. 첫 번째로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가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여호와께 돌아간다는 말이 회개란 뜻이잖아요. 회개란 말 자체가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 이방신들을 다 제거해라. 세 번째 같은 내용 얘기했습니다만 아스타롯을 특히 얘기하겠습니다. 아스타롯. 아주 엄난한 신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부터 아스타롯을 섬겼나 봐요. 그걸 제거해라. 네 번째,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해서 된다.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서 있어야 돼요. 사람은 마음이 향한 곳에서 걸어가고 살아갑니다. 마음이 돈을 향해 있으면 돈만을 쫓아가고요. 마음이 욕망을 위해 있으면 욕망을 위해 살지 않습니까? 근데 마음이 하나님께 있으면 하나님을 향해 살겠죠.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직 여호와만 섬기고 예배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기 위해서는 먼저 우상을 제거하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여기 등장한 아스타롯은 바알과 부부신인데 아주 음란한, 그래서 바알신을 섬기고 아스타롯을 섬긴다는 건 성적으로 굉장히 타락했다는 겁니다. 자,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 기럇 여아림 또 이 아비나답 집에 법궤가 20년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만 나중에 누가 옮겨가냐면 다윗이 옮겨가요. 그때까지 생각하면 40년입니다. 40년. 제가 언젠가도 설교했습니다. 40년간의 순종이라고. 40년간의 충성. 그러니까 이 아비나답은 하나님 법궤 그 위험한 거 사람 죽어나는 걸 자기 집에 들인 뒤에 오늘 20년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 뒤에 또 세월 지나도록 하나님 앞에 충성된 계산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요. 60년이에요. 또 사실은 60년까지도 계산이 가능해요. 다윗이 왕이 되려면 이때부터 또 40년 지나가거든요. 이때까지 20년 있었고 또 앞으로 40년, 60년인데 그 20년이 거기 포함됐느냐 안 됐느냐에 따라서 뭐 40년, 60년 됩니다만 중요한 그 긴 시간 동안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이 아비나답의 집이 복을 받지 않을 리가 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사랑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 법궤가 있다는 거 알고 하나님 말씀이 여기 있다는 거 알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막이 되고 성전이 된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오늘도 벧세메스 사람으로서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라 기럇 여아림 사람, 특히 아비나답 사람, 아비나답 같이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충성함으로써 하나님이 복에 복을 더하시는 놀라운 은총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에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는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사는데 우리가 벧세메스 사람처럼 살아갈 것인지 기럇 여아림 사람처럼 살 것인지 선택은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여, 부디 성령의 감동이 우리에게 있어서 성령의 가르침이 있어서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여 오늘 아비나답처럼 하나님 앞에 수십 년 충성하고 변치 않는 마음을 가짐으로 하나님께서 그 가문에 복에 복을 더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복받고 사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 마음에 잘못된 것들 제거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올바른 자세를 가짐으로써 하나님의 기뻐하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 각 가정에 이미 베풀어 주신 것들을 헤아려 보고 우리 마음이 슬픔을 제거하고 기쁨을 회복하고 절망과 원망이 제거하고 감사가 회복되는 거룩한 백성들 되어 오늘 이 시대의 기럇 여아림 사람들 아비나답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충성되어 이 시대의 기럇 여아림 사람이 되고 아비나답이 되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과 특별히 지금 고난당한 모든 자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또 내일 토요일입니다. 교회 예배드리고 교회를 함께 돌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도 더운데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